함께하는 삼성화재 우지혜입니다.
아, 네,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시동이 안 걸려서요.
아, 그러셨군요. 차량 번호가 몇 번입니까? 말씀 감사합니다. 모닝 차량에 배터리 충전해드리면 운행은 가능하신 거세요?
그럴 것 같아요.
연락을 드려 세부 위치 소요시간 안내드리고 이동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비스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네, 삼성화재 출동기사입니다.
네.
네, 시동이 안 걸리셔요?
네, 안 걸려요.
<laughs>
네.
계신 곳이 어디쯤이실까요? 혹시 이거 점프해드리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교체가 필요하신 건가요?
3일 전에 점프해가지고 시동 걸었었는데, 지금 또 안 돼가지고 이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네. 아, 교체 받으신 거는 언제쯤인지 기억 안 나시죠?
네. 교체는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배터리 방전이 3일 전에 되고 오늘 또 되면 이제 수명이 다 된 거고 성능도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교체를 한번 받으시는 게 이제 추워지고 겨울 되면, 예, 겨울 날려면은 또 한번 교체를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은데, 이게 교체를 해드릴까요?
네. 네네. 네. 혹시 교체하면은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
그 출장비 같은 거는 저희가 안 받고요.
네. 네.
저희는 배터리 기사가 이제 따로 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배터리만 고객님이 사시면 되는 거예요.
네.
배터리 가격만 내시면 되는 거죠.
그게 얼마인지.
그게 이제 모닝이니까,
네.
정확한 가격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한 7, 8만 원 정도 할 거예요.
네.
작은 거라 그거는.
7만 원, <laughs> 8만 원이요?
네. 근데 그 배터리가 작은 거라 싼 거예요, 그거는.
네. 아, 그래요?
배터리 가격이 보통 15만 원, 20만 원 하거든요.
아, 저 그럼 바로 할 수 있어요?
네. 이제 배터리 기사가 와서 바로 교체해드리죠.
아, 네, 그러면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배터리 기사가 전화 갈 거예요. 연락 받아주세요.
네.
여보세요?
오빠.
얼마 든다고?
7, 8만 원 정도 들 거래.
알았어, 오빠가 3만 원 보내줄게.
<laughs> 7, 8만 원 10만 원 보내주라.
얼마?
10만 원.
그렇다 뭐 할 건데?
오늘 배터리 갈고 2, 3만 원 남으니까 오늘 밖에서 쇼핑하려고.
알았어.
정말?
5만 원 보내줄게.
<laughs> 그래.
알았어. 계좌번호 보내놔.
아.
오빠 밥 좀 먹을게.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요청하셨어요?
배터리 교체요. 네.
네, 차가 몇 년식이에요?
한 7년 전 거요. <laughs> 네, 네.
7년 정도 되셨어요? 배터리 한 번이라도 교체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뭐 카드 결제하실 거예요? 현금 결제하실 거예요?
가격 동일할까요?
한 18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거기 가서 전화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배터리, 네, 가실.
네. 뭐 들고 계셔? 유튜브 찍으세요?
네, 네.
네?
네.
아, 저 초상권 있어서. <laughs>
제 하는 것만 찍어도 될까요? 얼굴 안 나오게.
저 얼굴 안 나오고.
네. <laughs>
자가 교체하시게?
네?
자가 교체하시게?
네,
차키 가지고.
자가교체요?
네, 차키.
아, 네, 저기 있어요.
쳐주시고요. 지금 뭐 켜놓으셨어요?
아니요.
소리 나는데?
저거 같은데.
아, 차에서 나는 거 아니에요.
네.
차에서 나는 줄 알고.
<laughs>
전 애니카 납품업체고요.
네.
시작할게요.
네. 원래 배터리 가는데 얼마마다 갈아요?
네. 처음에 나왔을 때는 4년에서 7년 정도 쓰시고요.
네.
그리고 보통 5년 정도에 가세요.
아, 아, 그래요?
갈고 나서, 그리고 처음 한 번 갈면은 10명 중에 8명이 2년 안에 가시더라고요.
네. 아,
배터리만 새 거잖아.
네. <laughs> 아,
그래서 오래 못 쓰세요. 그리고 운전은 기본적으로 20시간이라는 시간을 갖고 있고 충전을 하시면서 쓰시는 건데, 가만히 블랙박스 상시 전원 있는 거 가만히 내비두시면 시동 안 걸려요.
네. 네. 음,
그리고 이 차의 문제점은 연료가 잘 안 올라온다는 거.
네. 아, 진짜요?
네, 좀 이따 가르쳐 드릴게요.
네.
배터리 용량도 작고 연료도 잘 안 올라오고, 그거 말고는 이 차는 정말 잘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네.
모닝이 그런 거예요?
네.
이거? 아,
시동 한번 걸어 보실래?
네.
차키 좀 안 주셨죠?
네, 이제 잠깐만 주세요.
네.
네.
네. 이 소리만 나고 안 걸릴 때 그게 연료가 안 올라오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브레이크 밟고 왼발로 브레이크 밟고 악셀에다 당당당 쭉 이런 식으로 가세요.
아, 네. 네.
세 번 정도 하시다가 안 되시면은 견인차 불러셔갖고 점프 되셔야 돼요.
아, 네. 아, 네. 아, 근데 제가 좀 전에 했을 때는 그 띵띵 소리 나고 나서 제가 걸면은 틱틱틱틱틱 이런 소리 나거든요.
안 그러면 안 돼요. 네. 따다다다 안 그러셨어요?
응.
네, 따다다다는 100% 배터리 나간 거고요.
따다다다다다다다.
만약에 딸깍딸깍 거리면 세로모다 나간 거예요.
아, 응.
그리고 아무 반응이 없을 때는 세로모다가 나갔거나 배터리 둘 중에 하나가 나간 거예요.
아, 응, 응. 아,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 반응이 없을 때는. 일단은 세로모다 이상 없고요.
네, 네,
제네레이터도 13.5에서 15V 사이가 나오면 정상이거든요. 정상적으로 나오고요.
아, 네네. 네.
제네레이터는 여기 플러스선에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네.
얘가 제네레이터예요. 얘가 시동을 걸어주면 얘가 관장을 해주는 거예요.
아,
얘가 망가지면 배터리 힘으로만 한 두세 시간 정도?
아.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시동 걸었을 때 주행 중에 배터리 모양이 불이 들어온다, 저 안에.
네, 네, 네.
그러면 무조건 옆에다 차 세워놓으시고 시동 끄신 다음에 견인차 부르셔서 카센터 들어가셔야 돼요.
응, 응.
안 그러면 결합 툭툭 하고 시동 꺼져버려요.
아, 아, 네네.
일단은 진짜 아무 이상 없거든요, 배터리는.
네. 아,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뭐 GTA 하시는 거예요?
네?
GTA 뭐.
이거요?
네.
아, 저 그냥 개인 브이로그. <laughs> 뭐 다른 거 아니고요.
블로그 하시는 게 아니고요.
네.
아, 저거는 자가 교체하시는 게 제일 저렴해요.
네. 자가 교체요? 제가 사가지고 하는.
네. 네, 인터넷 보시면은, 인터넷 하면은 이거 뭐 한 4만원 정도밖에 안 할 거예요.
네. 아, 네.
근데 이게 자기가 교체를 하고 이제 점검이 안 돼서 그러는 거지, 이거 자기가 교체하고 나서 저 카센터 같은 데 있죠?
네. 네, 네. 응. 네, 네.
가면은 점검 다 해줘.
아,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게 제일 싸요. 예, 일단 다 되셨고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저 공기청정기인가요?
뭐예요? 공, 아니요.
저거 동그란 거.
저거 그냥 핸드폰 충전하는 거예요.
아니야, 이거 말고. 이거. 이거.
어, 돈통이요.
아, 돈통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배터리통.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1,000원에 그럼요.
이게 찍어도 되죠? 아, 네, 네.
설명을 해드리고.
설명 한 번만, 네.
그러니까
네.
기본 이제 1,000원 한 번 터치하면 1,000원씩 차감이 되고요.
네. 네.
다 끝나면 세 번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감사합니다.
네.
네.
한두 번 해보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
네.
멋있는 사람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